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온라인 판매 준비를 하기 위해서 강의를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마트 스토어 준비를 하시기 위해서는 통신 판매업 신고를 먼저 하셔야 되는데요. 그 준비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야 될 서류가 있습니다. 먼저 그 서류는 무엇인지를 화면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온라인 판매를 준비하시게 되면요, 통신 판매업을 먼저 신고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통신 판매업 신고 어떻게 해야 되나요, 강사님? 이라고 물어보시는데요. 통신 판매업을 등록하기 위해서는요, 온라인에서 먼저 통신 판매를 신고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나머지 하나는 오프라인에서 통신 판매를 신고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온라인으로 아주 편안하게 집에서 등록하시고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온라인에서 등록하시려면 첫 번째 1번이라고 써있는 화면에 써있는 구매 안전 서비스 이용 확인증이 필요한데요. 그러면 이건 어떻게 구매하느냐? 여러분들이 이걸 하기 위해선 바로 인터넷이 필요하십니다. 지금부터 화면에 있는 인터넷으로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여러분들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센터라고 먼저 입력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판매자 센터라고 입력을 하시게 되면 바로 이 화면에 나오는 그림이 나오실 겁니다. 보라 색깔로 써 있는 저 화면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들어가시게 되면 스마트 스토어가 보이실 거예요. 이 스마트 스토어가 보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두 가지의 화면이 뜨겠는데요. 로그인과 판매 가입자가 화면에 보이실 겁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은 내가 로그인을 해야 되나요? 아니면 판매 가입자로 해야 되나요? 라고 하시는데요. 일단 기존에 내가 가입되어 있는 분들은 로그인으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내가 가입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판매 가입하기로 들어가셔야 되는 겁니다. 판매 가입하기로 일단 클릭하고 들어가시게 되면 여러분들은 회원 가입부터 하셔야 되는 겁니다. 회원 가입을 하시게 된다면 일단 세 가지가 나오실 거예요. 개인이냐, 사업자냐, 법인이냐라고 나오실 겁니다.
우리 소상공인분들은요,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바로 사업자로 들어가시게 되는 겁니다. 사업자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사업자 등록증이 있으신 분들은 사업자로 가시면 되는 거고요. 아직 저는 사업자 등록증이 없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개인으로 등록해서 서류를 준비하시면 되는 겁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해당하시는 거에 클릭을 하시게 되면 그 밑에 준비 서류가 나오시는데요. 그 준비 서류를 준비하시면 구매 안증 확인증이라는 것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일단 저는 우리 모든 소상공인분들께 사업자로 준비를 하시는 걸로 기억을 좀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사업자로 좀 준비를 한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 준비물을 좀 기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사업자를 먼저 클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업자를 클릭하시게 되면 밑에 보이시는 구비 안전 서류가 좀 준비되어 있으신데요. 이 서류는 사업자 등록증, 그리고 대표자님 명의 통장, 그리고 인감증명서를 준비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너무 참 쉽죠? 이렇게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또 하나 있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것들을 준비하시려면 기존에 사업자 등록증을 먼저 뽑으시고 그다음에 대표자님 명의로 되어 있는 통장을 다 사진으로 찍어 놓으셔야 되세요. 사진으로 찍어 놓으시고 자신의 PC, 노트북이라든지 컴퓨터에 이 사진들을 다 옮겨 놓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지만이 여러분들이 바로 하실 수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잠시 후 여러분들과 PC에서 이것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시면 여러분들은 지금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게 사업자 등록증 사진 찍어 놓기, 그 다음에 여러분들 대표님들의 통장을 사진 찍어 놓으시는 것부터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장면들을 좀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통신판매업 신고증 신청을 본격적으로 해볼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저희는요, 바로 구매안전 확인증이라는 걸 받으셨습니다. 그러면 확인증이 나오시게 되면 여러분들은 이제 프린트를 하시게 되는 건데요. 그 프린트를 하고 난 다음에 바로 통신판매업 신고증이라는 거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관할 구청에 직접 방문을 해야 되나요? 네. 이렇게 인터넷이 사실 굉장히 어려우신 우리 대표님께서는요, 직접 방문하시는 게 가장 편리하시고요. 나는 인터넷 좀 하는 게 좀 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정부 24시를 이용해서 온라인으로 신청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오늘 저는 우리 소상공인분들께 정부 24시로 해서 온라인으로 신청하시는 방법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귀를 잘 기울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구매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은요, 그날 바로 신청하시면 그날 바로 프린트가 가능하신 거예요. 단 사업자 등록증, 그 다음에 대표님의 통장 사본이 있어야지만이 우리가 신청을 하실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처럼 구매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을 준비하셨다면, 그걸 준비하셨다면 인터넷에 똑같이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인터넷 네이버든 구글이든 자주 이용하시는 검색창에다가 정부 24시라고 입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글로 치셔야 되세요. 정부 24시라고 클릭을 하시게 된다면 바로 이렇게 나오시게 됩니다. 클릭하시고 들어가셔서 회원 가입을 하셔야 되는 건데요. 이때 회원 가입하실 때 꼭 필수 사항이 있죠. 바로 공인인증서입니다. 공인인증서가 있으셔야지만이 우리가 또 회원가입이 가능하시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되세요. 혹시라도 나는 공인인증서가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관할 구청에 가셔서 직접 방문하셔서 만드시는 것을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공인인증서가 있는 거를 가정하에 여러분들의 회원가입을 지금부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이시는 대로요. 우리는 공인인증서로 회원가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회원가입을 또 하시면 되는 거고요. 회원가입을 다 하시고 난 다음에 검색창에 뭐라고 하시냐? 통신판매 신고라고까지만 치시면 되겠습니다. 통신판매 신고라고 쳐보시면 되겠어요. 어렵지 않죠? 네, 이렇게 쳐보시게 되시면 바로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이 화면들이 나오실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헷갈리지 마시고요. 제일 맨 위에 있는 것들을 클릭하시면 돼요. 어디에 있는 거요? 제일 맨 위에 있는 겁니다. 맨 위에 있는 것을 클릭하시면 되세요. 클릭하고 나시게 되면 바로 여러분들의 빈칸을 작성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 소상공인 분들께서요, 빈칸을 작성하시는데 지금 검은색 줄로 친 칸은 저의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제가 빈칸을 친 겁니다. 따라서 안 하시면 안 되세요. 저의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빈칸에 따라서 다 작성을 해주시면 되세요. 하나라도 빼놓으시게 되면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셔야지만이 통신판매 신고라는 게 나오시는 겁니다. 앞서 설명을 안 해드린 부분이 있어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전자상 거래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린 통신판매업 신고증이 있으셔야지만이 스마트 스토어든 뭐 쿠팡플레이스든 여러분들이 물건을 판매하고 고객에게 돈을 받을 수 있는 전자상 거래의 필요의 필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신판매업 신고는 꼭 필수이기 때문에 하셔야 되는 거세요. 네, 그럼 빈칸의 모든 것들을 다 채워 넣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다 채워 넣으셨으면 우리는 통신판매 신고 신청서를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이때 여기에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업자 등록증과 그 다음에 구매안전 서비스 이용 확인증을 넣으셔야 되는 거예요. 이러려면 우리 선생님들, 우리 소상공인분들 컴퓨터 안에 바탕화면이든 뭐 내 PC에다가 이 두 개의 화면에다가 두 개의 문서를 꼭 저장을 해 놓으셔야 돼요. 저장을 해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불러오기 하셔서 저장을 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저장을 하시고 난 다음에 그 밑에 보시게 되면 내가 어떻게 이 통신판매 신고증을 받겠느냐라는 게 나옵니다. 수령 방법을 선택하시는데요. 직접 방문해서 받으시거나 아니면 온라인으로 받으셔야 되는 겁니다. 이제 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제 납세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전자번호를 받으셔서 납세를 하시는데요. 보통 이거는 이제 뭐 12,000원 정도 내시는 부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12,000원 냈거든요. 돈을 내시고 납세를 하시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온라인이든 직접 방문하셔서 통신판매 신고증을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좀 저희가 살펴봤는데요. 하고 난 다음에 끝나시는 것이 아니에요. 꼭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내가 내 신청서를 제대로 확인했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 민원에 들어가시게 되면 선생님들께서 내가 제대로 이 민원 접수를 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클릭을 안 하시거나 확인을 누르지 않아서 제대로 내가 민원 접수를 하지 않는 사례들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다 작성하시고 난 다음에 항상 마무리는 확인을 하시고 다시 한번 내 민원 접수에 들어가서 제대로 처리가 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또한 그냥 확인하시는 것이 아니라 들어가시고 난 다음에 또 한번 보셔야 될 것이 있으세요. 요거는 저 같은 경우는요, 문자로 발송이 되십니다. 띵띵띵 고객님, 통신판매업자의 뭐 변경이라든지 민원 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거고요. 혹시라도 서류가 미비되거나 서류 부분에 뭔가 잘못이 되었을 경우엔요, 우리 소상공인분들에게 문자로 발송 처리가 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자 오시는 것들 꼼꼼하게 확인 잘 하셔야 되는 거고요. 간혹 전화가 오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전화 받으시고 미비한 서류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시 한번 제출하셔서 꼭 다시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무렇지 않게 그냥 방치된 상태로 기다리시게 되면 이 통신판매업 신고증을 못 만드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이 통신판매업 신고증이 없으시면 우리는 전자상거래로 물건을 판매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겁니다. 스마트 스토어든 쿠팡플레이스든 우리가 카카오 쇼핑이든 가장 기본이 되는 것들은 통신판매업 신고증이 필요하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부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자, 우리 이번에는요, 다 같이 머리도 식힐 겸 영상을 한번 보시고 갈까요?
일상을 떠나는 발걸음을 정선으로 향해 보세요. 어제 떠난 일상은 오늘 돌아와 만나는 일상과는 다를 거예요. 내가 모르던 내 안의 감성. 정선에서 만나다.
자, 지금부터 그러면 여러분들 함께 저와 PC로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들, 우리 소상공인들이 갖고 있는 뭐 데스크탑이든 PC든 화면을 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면을 켜시면 저도 마찬가지로 인터넷을 들어가시게 되면 됩니다. 저도 이렇게 인터넷으로 들어갈 거예요. 인터넷을 들어가시면 화면이 들어가십니다. 들어가시면 보통 자주 사용하시는 거 네이버든 뭐 줌이든 구글이든 상관없습니다. 네이버로 들어가세요. 네이버로 치셔서 들어가셔서 여기다가 스마트, 한글로 스마트, 자, 스마트 스토어 판매자 센터라고 치세요. 자, 우리가 일단 통신 판매 신고증을 만들기 전에는요, 우리가 구매 안전 서비스를 먼저 필요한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여기를 클릭하고 들어가시게 됩니다. 들어가시면 일단 먼저 로그인은 기존에 회원가입을 하신 분들은 로그인으로 들어가시고요. 나는 그게 아니다라고 하시면 저처럼 판매 가입자로 들어가십니다. 판매 가입자로 들어가실 때 나는 사업자 등록증이 있다라고 하시면 요 사업자를 클릭하시고, 사업자 등록증이 없다라고 하시면 개인으로 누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우리 소상공인 분들께서는 사업자 등록증이 있으시니까 여기로 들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요거를 클릭하고 누르셔서 들어가시면 여기다가 그 사업자 등록증 번호를 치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치고 들어가시게 되면, 자, 저는 기존에 입력을 했기 때문에 되는 겁니다. 이렇게 치고 들어가시게 되면 순서대로 단계대로 입력하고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일단 제가 구매 안전 서비스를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기존에 들어가시게 되면 구매 안전 서비스가 나오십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구매 안전증을 이렇게 만드시는 거고, 여기에 정부24라고 칠게요. 자, 정부24라고 치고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 보시면 요 화면이 뜨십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에 회원가입을 안 하신 분들은 회원가입은 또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 위에 상단에 있으십니다. 로그인, 회원가입, 뭐 여기 있으시죠? 그러면 요 회원가입을 클릭을 하시고 하시면 되는 겁니다. 내국인을 누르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다 이름과 주민번호를 누르시고 실증 인증을 하시고 난 다음에 회원가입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회원가입을 하실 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꼭 기존에 있는 공인인증서를 준비하셔서 회원가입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회원가입을 다 마치고 난 다음에는 공인인증서로 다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제 걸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제 걸로, 자, 이렇게 제 걸로 들어왔을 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화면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 이렇게 자신의 이름이 요 상단에 뜨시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신의 이름이 요 상단 위에 뜨시게 되면 여기 위에 통신 판매 한글로 통신 판매 신고라고 쳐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여기에 신고증 발급이라고 치시면, 신고증이라고 치시면, 자, 신고라고 치시면, 자, 여기 화면이 나오십니다. 이 화면에서 맨 위에 있는 거를 클릭을 꼭 하셔야 되는 거세요. 자, 첫 번째 거를 클릭을 하시고 하면 요 화면이 나옵니다. 자, 요 화면이 나오시면 제가 첫 번째 아까 설명드렸던 요 화면이 나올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자신의 상호명을 치시면 되는 겁니다. 저의 상호명은 이렇게, 그리고 연락처라든지 여기다가 소재지 주소 쓰시고 여기도 다 쓰시고 난 다음에 제가 여기 부분을 좀 보여드릴게요. 파일을 넣는 거를 좀 잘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아까 바탕화면에 파일을 넣으세요 라고 했잖아요. 요 파일 추가를 클릭을 하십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바탕화면에 깔아놓은 이 자신의 그 화면들을 넣으시면 되는 거고요. 또 하나 여기에 제가 하나 더 넣어야 되는 거 구매 안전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요 바탕화면에 또 깔아놨거든요. 바탕화면에 깔았던 요것들을 다시 넣어주시면 되세요. 자, 그럼 제 걸 여기서 이렇게 두 개, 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 인터넷이 다소 늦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두 개 이렇게 같이 넣어서 수령 방법은 가까운 곳을 치시면 되는 거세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주소를 넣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 수령 방법이 나오지 않는 거거든요. 우리 소상공인 분들은 자신의 소재지를 넣으시게 되면 집에서 가장 가까운 수령 방법을 선택을 하시고 난 다음에 가장 가까운 곳이 나오시게 됩니다. 그러면 나와 가장 가까운 곳을 선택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주변에 있는 곳을 선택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 주변에 있는 곳 선택을 하시고 난 다음에 이 선택을 끝까지 누르시고 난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맨 마지막에 민원 신청하기까지 누르셔야지만이 신청이 되신다라는 겁니다.
이 민원 신청까지 누르시고 난 다음에, 그러고 난 다음에 마이 GOV에 들어가셔서 자신이 신청한 민원을 꼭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신청을 제대로 했는지 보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핸드폰 번호를 꼭 정확하게 기재하셔야 내가 처리했던 상황들이 나한테 문자로 주기적으로 잘 오시는 거고요. 혹시라도 서류가 제대로 잘 입력을 못했거나 서류를 제대로 못 넣었을 경우에는요, 우리 소상공인분들에게 전화가 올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핸드폰 번호를 잘못 입력했을 경우에는 연락처가 잘못 오지 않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연락처를 기재하셔야 된다는 이야기를 좀 해드리는 겁니다. 그럼 연락처를 좀 정확하게 입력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저도 한번 마저 해볼게요. 제 연락처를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고요. 그 다음에 소재지도 여기다 주소도 우리 선생님들이 넣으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주소를 넣으시게 되면 내가 가장 우리 집에서 가장 가까운 또는 우리 사무실에서 가장 가까운 요 주소가 행정기관이 나오십니다. 그럼 그 행정기관을 클릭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또 여기도 밑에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클릭을 하십니다. 네, 선생님들이 이해를 편하기 위해서 제가 요거를 좀 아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클릭을 하시게 되는 거고요. 판매 방식은 어떤 걸로 판매할지를 잘 클릭을 하시면 되는 거세요. 예를 들면 나는 뭐 나중에 live commerce도 할 수 있기 때문에 TV 뭐 홈쇼핑이라든지 지금 인터넷으로 우리가 판매하니까 인터넷, 카탈로그, 신문 잡지 요거는 그냥 다 클릭하시는 게 웬만하면 다 좋습니다. 요거 다 클릭을 하시고요. 그리고 종합몰이라는 건 어떤 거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건데요. 우리는 나물만 한다고 해서 나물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감자만 한다고 해서 감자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감자 외에 뭐 여러 가지들을 다 종합적으로 하겠다는 이 종합몰로 클릭을 하시는 거고요. 그 외에 뭐 건강식품이라든지 이 해당되시는 우리 소상공인분들의 상품에 대해서 클릭을 하시고 난 다음에 넘기셔서 여기에 혹시라도 내가 갖고 있는 거 외에 우리는 스마트 스토어 외에 나는 뭐 지마켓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뭐 홈페이지라든지 이런 것이 있다라고 하시면 그 주소를 적으시면 되고요. 그게 없다라고 하시면 적지 않으시면 되는 겁니다. 거기다 적으시고 수령 방법은 정확하게 입력을 해야 됩니다. 자, 정확하게 입력을 해야 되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수령 방법.
수령 방법은 저는 방문 수령으로 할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인터넷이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직접 가서 받아오시면 되는 거고요. 내가 인터넷으로 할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은 온라인으로 본인이 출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때 그냥 출력하시는 것이 아니라 전자번호를 문자로 받으셔서 납세를 국세청 홈택스로 납부를 하시고 난 다음에, 그러고 난 다음에 온라인으로 발급이 가능하십니다. 또한 방문 수령도 마찬가지세요. 우리가 납세를 하시고 난 다음에 받으시는 거라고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요 두 가지 방법을 선택을 하시고 난 다음에 우리 선생님들 민원 신청 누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하셔야지만이 정확하게 우리 선생님들이 통신판매 신고증을 접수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요렇게 오늘 선생님들 미루지 마시고 오늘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들 꼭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꼭 오늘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